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오늘은 부활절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자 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어, worship 댄스도 하고 찬양을 부르면서 그 이야기를 하러 갔습니다. 부활은 기존 판타지나 사람의 상상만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실제였던 사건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 대한 대가 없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연스럽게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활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이 부활에 대해 생각하게, 생각하며 나아가는 것은 죄를 깨닫고, 깨닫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허물을 깨닫고 돌아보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의 허물을 보기까지 너무나 많은 결단과 노력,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수많은 결단과 노력을 해도 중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사단도 같이 움직이니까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제자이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크지만 가장 변덕스럽고 다혈질적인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신약성경에 나온 그 누구보다 가장 우리의 모습을 많이 대변합니다. 수제자로서 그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믿음의 말을 하기도 했지만 결정적일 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리고 후회하고요. 다시 찾아온 예수님의 용서로 그리고 사랑으로 완전하고 굳건하게 변화됩니다. 결국 베드로는 세상을 사랑하는 동안 예수님밖에 주밖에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원죄로부터 끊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온전히 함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제 부를 찬양은 주 없인 살 수 없네입니다. 어, 가사 중에 세상 다 변하고 이 삶의 끝이 와도라는 게 있는데 정말 이 가사처럼 주 없인 살 수 없다 고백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이곳, 이곳을 돌아다니는 많은 분들과 이곳에 계시는 많은 분들과 그리고 전 세계에서 그리고 이 한국 땅에서 주를 찬양하고 주의 부활을 고백하는 수많은 그리스도 제자들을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다 변하고 세상 다 변하고 이 삶의 끝이 와도 주 없인 살 수 없네. 주만이 내 영광 변치 않는 진리 주 없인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저희는 이 사랑의 불신자입니다. 다시 한번 찬양할 때 좋으신 아버지와 진실한 친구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찬양하고 싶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진실하신 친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소망, 내 위로, 내 영광, 내 기쁨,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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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인생의 등대, 삶의 소망, 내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인생의 등대, 내 인생의 등대, 내 삶의 소망, 내 주 없이 살 수 없이 살 수 없네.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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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 살 수 없네. 이 세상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한번 예수님을 믿고 천국으로 같이, 가, 같이 가기 원합니다. 이상으로 버스킹 예배를 마치겠습니다.